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 주셨습니다. 주님, 이 한 날도 주님께 속한 날입니다. 감사와 기도로 열고 닫는 그런 날 되기를 원하며 우리 일상에서 주어지는 매 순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또 감사할 줄 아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나라 이 민족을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 나라가, 우리의 삶이 우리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고백하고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여 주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옵소서. 이 위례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께 돌아오는 많은 영혼들이 있는 그런 복된 땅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건물을 주님께서 지켜주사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건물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들, 또 위례중앙교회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가 없사오니 주의 권능의 손과 은혜의 그 통로로 저희들을 삼아주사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사명을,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자녀들, 어린 자녀부터 어르신들까지 건강하게, 강건하게 또 주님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정윤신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김정희 성도님, 또 김팔용 장로님, 김인순 권사님, 차정자 권사님, 이창호 형제님, 강민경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셔서 온전한 치유회복의 손길을 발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신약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말씀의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예, 오늘은 성냄과 온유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가 십칠 절, 십팔 절을 살펴보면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다, 이 말씀을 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 우리가 영혼의 생명을, 영생을 누리는 거 어디서 오죠? 아, 복음을 말씀으로 우리 복음을 영접할 때, 말씀을 믿을 때 우리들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제사함의 은혜가 임하고 또 영생을 얻게 되죠. 그만큼 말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오늘은 그 말씀을 받는 자세에 대해서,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제 이제 예배를 드렸을 텐데, 그 예배 드릴 때 우리는 경배하고 찬양도 하지만 설교를 듣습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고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듣는 것에서 실패하면 인생이 실패하는 거죠. 뭘 듣느냐도 중요해요. 그죠? 듣는 것도 가려서 들어야 되지만 듣는 것을 어떻게 듣느냐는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야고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구 절 다시 한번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정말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그 사랑하는 자에게 정말 주고 싶은 말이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단순히 야고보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통해서 정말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주려고 하는 거죠. 교회에 정말 사랑하는 형제자매, 하나님의 당신의 자녀에게 정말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제 야고보를 통해서 전달되는 건데요. 그게 뭐냐면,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어, 듣기는 속히하고, 그 다음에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근데 이게요, 거꾸로 될 때가 많아서 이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듣기도 전에 말을 먼저 해요. 그 말을 끊는다 그러죠. 아, 왜 내 말을 끊어? 아직 말도 안 끝났는데. 우리 그럴 때가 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보통 좋은 사람인가요? 내 말을 차분하게 들어주는 거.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해도 되는데 성급하게 그 다 아는 것 같이 여기고 아, 잘 들어봐 하고 얘기를 하면 어, 그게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는데 내 속에 있는 얘기가 다 배설이 안 된 거예요. 사람은 듣고 싶어서 얘기하기도 하지만 내 속에 있는 얘기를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 어디 카운셀링을 받고 그럴 때 많이 얘기 안 해줘요. 그 정신과 의사라든지 상담가들이 생각보다 많이 얘기 안 합니다. 그네들은 처음에는 많이 들어줘요, 그냥. 왜냐면 그 말을 할 때 자기 속에 있는 게 나오기까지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또 관계가 맺히면 더 나오고 나오기 때문에 관계가 맺힐 때까지는 좀 기다려주고 들으려고 해주고 또 그 질문을 던지죠, 오히려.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게 어떤 연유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 하면서 계속 이제 그 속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는 거죠. 끄집어낼 때, 아, 이제 파악이 되는 거죠. 왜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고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고, 근데 그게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될 때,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듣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귀를 기울일 에너지가 여기에 파라리가 있을 정도로 듣는 거예요. 듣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듣는 거를 속히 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는 속히 하지 않고 등한히 여기고 세상 말, 사람들의 말에 딱 그거를 속히 하게 되면 그냥 순식간에 혹해요. 여러분, 요즘에는 그런 걸 한대요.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거 많이 이제 에, 사기를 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악한 사람들도 에이아이를 쓴대요. 그러니까 더, 더 고도의 지능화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참 도움을 주는 게 있어요. 인공지능이. 근데 이게 악한 사람들도 이거를 써가지고 하니까 뭐 당해낼 재간이 있나요? 속수무책이에요. 근데 그 사기를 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들으면 혹하게 만드는 거. 아주 마음에 안달이 나게 하고 조바심이 나게 하고, 요러면 이거 문제예요. 딱 여러분 누구하고 이야기할 때 편한 거, 많이 노력하지 않는데 대박 터진다. 그 거짓말입니다. 많이 노력하지 않는데 대박 터지는 거는 성경적인 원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 뭔가 되게 조바심이 나요. 요거 지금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지금 하지 않으면 때를 놓친다. 막 그래서 조바심이 나고 막 안달이 나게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거 대부분 사기예요. 그런 거 별로 없어요. 그럴 것 같으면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해요. 근데 우리는 이 마음에 우리가 야고보서를 보면서 하나님이 너희를 시험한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서 너희가 시험당하는 건 너희 욕심 때문이다. 그러니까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정확하게 아는 게 뭐냐면 우리의 욕심의 코드를 알아요. 딱 요거 건들면 그냥 막 거기서 막 욕심이 막 생기거든요. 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막 치, 친인척한테도 막 전화해요. 아, 돈 좀 좀 꺼달라고, 요것만 하면 내 큰 대목 번다고 막 금방 갚은. 대부분 사기꾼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일반 직장인들이 얼마나 뼈가 빠지도록 일을 해야 삼백, 사백 벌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살똥 말똥인데 어디 그냥 뭐 잠깐 뭐 하는데 삼백, 사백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 다 구랍니다. 근데 이상하게요, 거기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들어야 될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던져도 그걸 속히 듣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속히 듣는 사람 주변에 있는지 한번 보세요. 거의 없어요. 막 십 년을 들어도 이십 년을 들어도 어디 한번 나를 변화시켜봐라 이런 마음으로 들으니까 이건 뭐, 뭐 이게 소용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안 변화되고 안 들어요. 듣는 거 같은데 안 들어요. 근데 누가 뭐 했대더라 뭐 했다더라면 막 마음에 막 그냥 거기에 막 확 휩쓸려 버리는 그런 경우들 여러분 주변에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특히 이단들. 어쩌면 거기에 그렇게 빠질까 싶은데요. 또 혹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완전히 빠져서 자기 뭐 전 재산까지도 막, 여러분 이단이 그렇게 재산이 많대잖아요. 어디에서 나오겠어요? 자기들 그 신도들한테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게 바쳐요. 그렇게 바쳐요. 왜요? 고도의 사기꾼들이거든요. 그 이단도 계보가 있더라고요. 그, 그 족보가 있고. 요렇게 하면 다 사기가 된다. 영적 사기가 된다는 게 전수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속히 그건 들으려고 해야 돼요. 뭐 뻔한 얘기를 해도 그걸 속히 들으려고 하고 그걸 내 거로 삼는 거. 대신에 말하기는 더디하며 말은 될 수 있으면 많이 안 하는 게 좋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참 어려운 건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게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십 절을 보니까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이제 이 성을 낼 때 결국은 이게 뭔가 이루는 것 같은데 이게 이루지 못하는 게 돼버리는. 그래서 참 이 부분을 우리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말이 근질근질하죠. 입이 근질근질하고. 그리고 딱 성이 또 나오고요. 분노가 막 일어나고요. 근데 그거를 자제하는 거. 그리고 듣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는 아주 속히 하는 거. 그러므로 이십일 절 보면 우리의 이제 태도가 뭐냐면 이십일 절 보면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게 우리가 어, 설교 제목으로 성냄과 온유 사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최고의 복 중에 하나가 온유한 겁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그러죠. 여러분 뭔가 전투적이고 공격적이고 막 이런 사람이 땅을 차지할 것 같은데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 그래요. 모세를 보고 온 지면에 온유함이 승하더라 그랬어요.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혈기왕성했던 사람인데 수많은 연단과 그 삶에서 겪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는 참 인내력 하나만큼은 모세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참고 인내하고 온유하고, 예, 그러면서 어, 그가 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것을 온유한 가운데, 온유라는 것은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부드러운 마음, 그게 짤, 찰떡궁합이거든요. 그럴 때 말씀이 막 심겨져요. 말씀이 심겨지면 그게 엄청난 복이 되죠. 한 말씀만 심겨도 이게 복인데 이게 한 말씀이 아니라 그냥 말씀이 계속해서 축적돼서 계속 쌓이듯이 쌓이면 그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근데 온유한 자, 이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자가 결국은 말씀을 온전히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내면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배출해야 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게 돼요. 이것들을 내버리지 않으면 말씀이 심겨지지가 않으니까 회개와 아울러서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대할 때 그때 이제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하고요. 들려지기 시작하는 것들이 어느 순간에는 심겨지기 시작해요. 심겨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게 싹이 돼서 이제 열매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결국은요, 우리가 이제 무엇을 듣느냐가, 무엇을 내 마음의 밭에 심느냐가 매우 중요하고요. 그게 결정적일 때 툭툭 튀어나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텐데 내 마음의 밭에 심겨진 게 뭐냐. 저는 좀 그런 생각을 좀 요즘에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참 무섭다. 참 무섭다. 무슨 생, 뭐 때문에 그러냐면, 아, 지금 나이가 십 대 때하고 또 이십 대 때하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되면서 아, 내가 살아온 대로 살아가는구나. 근데 이게 쉽게 안 변해요. 근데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 안에 얼마나 좋은 생각을 집어넣고 살았나, 얼마나 좋은 생각을 집어넣고 살았나, 또 얼마나 내 마음 가운데 좋은 생각이 심겨져 있나. 이제 그거 가지고 살아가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어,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하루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하루가 한 달이 되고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면 이게 절대 작지가 않고 이게 계속해서 영향을 크게 미칩니다. 사람이 금방 안 변한다는 게 내가 일상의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가 누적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누적이 되면 그게 딱딱하게 굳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대로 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별것 아닌 게 아니라 오늘 하루 매우 중요하고요. 이게 축적이 되는 시간들이 매우 중요한데 나는 그러면 내 안에 무엇을 생각하고 또 무엇을 심고 살아가는가, 그걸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좋은 생각을 자꾸 생각하고 좋은 것들을 내 안에 넣어주고 내 안에 좋은 것들을 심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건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 좋은 건 없어요. 그 말씀을 여러분의 것으로 삼을 정도로 내내 주야로 묵상하라 그러잖아요. 좋은 것 묵상해야 돼요. 아주 좋은 것, 최고의 양질의 것, 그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받아서 그걸 주야로 묵상하면 그게 진짜 진, 그게 에, 좋으면 최고 좋지, 다른 거 묵상을 해봤자 좋을 게 별로 없어요. 네, 그래 오늘 여러분, 성냄과 온유 사이에서 성내는 건 좀 더디하자. 아, 성내는 건 더디하자. 그리고 아, 말씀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하면서 그거를 수용할 수 있는 온유함을 내가 가지자. 아, 그렇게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청중과 설교자에서 있을 때 에, 설교자의 눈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복이 됩니다. 뭐냐면 어제 저는 이제 설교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설교를 하면 사람들의 얼굴이 보여요. 다 보입니다. 그러면 그 얼굴을 보면서 영적인 상태를 느껴요. 그런데 설교를 할 때 다 그 은혜 받고 마음에 그걸 받는 사람들이 눈에 보여요. 그러면 설교자는요, 주로 그 사람을 보고 해요. 왜요? 그게 그 말씀을 막 들어가는 게 느껴지니까 그렇게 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영향을 받아요. 근데 만약에 막 졸고 있는 사람, 딴정부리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면 설교하다가 마음이 상해요. 그러면 설교가 틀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가 뭐냐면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을 마음으로 듣잖아요. 그럼 그 사람 보, 그걸 막 그걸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막 아멘. 아, 근데 저, 저 하나라도 내 더 배워야 돼. 막 들어야 돼. 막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그게 자기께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혜가 매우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것을 마음에 품고 이 한 주간이라도 이 한 주간 내가 잘 살아보겠다. 이제 오늘 월요일 아닙니까? 뭐 하루라도 잘 살아보겠다. 다짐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못, 그렇게 못해도. 근데 이 한 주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생각을, 좋은 것들을 될 수만 있다면 아주 고농도의 좋은 말씀들, 좋은 생각들을 될 수만 있다면 내 마, 머, 머리와 내 마음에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그게, 그게 은연중에 말로도 나오고 생각으로도 자리 잡히고 그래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딱 주는 생각들이 있어요. 좋은 생각들. 그걸 보통 지혜라 그러거든요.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 스마트폰에 메모 기능 다 있어요. 거기다 딱 바로 치세요. 기도할 때보다 좋은 생각이 날 때가 없어요. 그런 거 또 금방 날아가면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전 예전에 삐삐도 다 기억했는데요. 요즘에는 기억이 안 나요. 야, 그래서 진짜 나이 먹으면 기억력이 감퇴된다는 게 맞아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Second brain으로 그 여러분 그 스마트폰에다가 거기다가 기록을 하세요. 그거를 또 내내 보고 그러면서 좋은 생각들은 자꾸 내 걸로 삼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은 어 굉장히 성장해요. 성숙하고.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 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고요. 이 한 주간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제 받은 말씀들이 있고 또 오늘 있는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정말 듣기는 하나님 말씀은 속히 할 수 있게 하시고 내 입을 좀 닫아주시고 성내는 것도 좀 자제시켜 주시고 온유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막 심겨서 그게 무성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 그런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세요. 우리 교회를 지켜주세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면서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들의 사정을 아십니다. 날마다 날마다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온유하게 도와주시고 주님만을 간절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지혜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